안녕하세요. 친환경 풍력 수상 보트와 함께할 고실중학교 교사 양회관입니다. 자, 보트가 있네요. 이 보트가 우리는 이동수단으로 활용하고 있죠. 자, 이 보트를 앞으로 가게 하거나 멈추게 할 때는 힘이 필요합니다. 이, 이 보트에 작용하는 힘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이 보트에 가장 먼저 힘을 생각해 보자면 중력이 있겠죠. 중력은 모든 물체가 어, 물체와 물체끼리 서로 당기는 만유인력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요. 자, 지구가 이 보트를 잡아당기는 형태의 중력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보트는 물 위에서 이렇게 내려가지 않죠. 이건 이 보트를 받쳐주고 있는 또 다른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힘을 부력이라고 하고요. 이 부력은 좀 뒤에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보트가 이렇게 떠 있거나 혹은 앞으로 나가거나 혹은 멈춰야 되는데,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힘은 뭘까요? 이것은 추진력입니다. 자, 모터라고 하는 것이나 혹은 엔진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 보트는 앞으로 나가게 도움을 줄 겁니다. 또 한 가지, 이 보트에는 유체가 잡아끄는 혹은 서로 유체와 물체끼리 부딪혀서 마찰이 작용하는 그런 힘으로 인해서 멈춰 있게 될 겁니다. 자, 이 힘과 관련된 것을 뉴턴이 세 가지 법칙으로 설명을 해줬어요. 첫 번째 법칙은 관성의 법칙으로, 자, 이 물체에 작용하는 모든 힘의 합력이 영이면 어, 정지해 있거나 혹은 등속 직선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 보트를 수직으로만 생각해 본다면 이건 멈추어 있죠. 이건 중력과 부력이 합력을 영이 되게 만들면서 멈추어 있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앞으로 나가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여기 추진력이 있어요. 이 추진력을 조금씩 앞으로 조금씩 가게 하려면 높게 해보면 되겠죠. 자, 추진력을 좀 더 줬더니 앞으로 가네요. 자, 역시 이 물, 어, 보트에는 추진력이기 때문에 그 추진력으로 앞으로 간다라고 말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추진력만 있을까요? 이 보트를 못 가게 하는 마찰력도 있겠죠. 자, 이 마찰력을 한번 변화를 줘보겠습니다. 지금 마찰력은 좀 키워져 있는 상태인데요. 네, 예, 키워져 있는 상태인데 좀 줄여본다면 마찰력이 줄어든 상태에서는 보트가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처럼 보트를 앞으로 나가게 하는 추진력과 못 가게 만드는 이런 마찰력에 의해서 보트가 가거나 혹은 마찰력, 예, 마찰력에 의해서 멈출 수 있는 이런 어, 상태로 이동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어, 앞으로 나가기 위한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자, 여기는 지금 프로펠러 같이 이 뭔가 돌아갈 수 있는 게 있죠. 자, 이것은 어, 뉴턴이 말했던 세 번째 법칙, 작용 반작용이라는 걸 이용해서 예, 앞으로 나갈 수 있게 해주는 프로펠러입니다. 자, 이 프로펠러는 물을 뒤로 밀어내면서 예, 그, 그걸 이제 추진력 삼아서 앞으로 나갈 수 있게 해주죠. 자, 우리가 어, 물체와 물체끼리 서로 힘을 주고받는 것을 우리는 작용 반작용을 하고요. 이 프로펠러가 힘을, 에, 회전을 하면서 물을 뒤로 밀어내는 것을 작용이란다면 그 반작용의 힘을 얻어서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앞으로 나갈 수 있게 하는 것은 이것만, 이것만 있을까요? 옛날 사람들은 풍력을 잘 활용해서 풍력을 이용해서 앞으로 나가기도 했어요. 자, 큰 돛대가 그런 앞으로 나갈 수 있게 해주는 어, 자, 방법 중에 하나겠죠. 여기는 어떻게 해서 작용 반작용이 성립이 될까요? 자, 바람이 불어요. 자, 바람이 불면 이 배의 돛은 자, 힘을 받겠죠. 자, 바람이 힘을 주면 그 힘을 받은 것, 받은 것에 의해서 추진력 삼아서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바람과 배, 이 상호작용하는 힘에 의해서 작용 반작용에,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앞으로 나가기만 할까요? 저항이 있어요. 저항은 이 운동을 방해시켜줍니다. 어떤 저항이 있을까요? 자, 가장 큰 저항에서는 서로 물체끼리 부딪히면서 발생하는 마찰 저항이 있습니다. 이 마찰 저항끼리 작용하면서 배를 못 가게 하는 게 가장 큰 저항이고요. 자, 유체 속에서 물체가 나가려면, 빠른 속도로 움직이려면 어, 유체에 의한 압력이 발생을 해요. 그 압력에 의해서 발생하는 저항을 조파 저항이라 하는데 이것도 약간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저항이 와 저항이 있어요. 이 와 저항이라, 와 저항은 좀 아주 작은 저항이긴 합니다. 근데 배의 어떤 흐름에 의해서 뒷부분에 약간 끌어당기는 듯한 이런 소용돌이가 발생하게 되거든요. 이걸 와류라고 하는데 이 와류에 의해서 발생하는 저항을 와 저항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유선 형태로 만들게 되면 이런 어, 저항을 좀 줄일 수 있는 어, 효과적인 방법이겠죠. 자, 물고기가 유선 형태로 된 것도 이런 와 저항을 없애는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좀 전에 우리가 그 배가 떠 있으려면 부력이 필요하다고 했죠. 이 부력에 대해서 잠깐만 소개를 해 드릴게요. 자, 부력이라고 하는 것은 유체가 물체를, 물체를 떠 받쳐주는 힘을 부력이라고 합니다. 여기 그림에는 지금 그릇이 물속에 잠겨 있는 그림인데요.
자, 물속에 잠기면서 잠긴 부피만큼 물이 어, 밀려나게 됩니다. 이 밀려난 물의 무게만큼의 어, 부력을 받게 되는데요. 자, 이 그릇을, 그릇이 물속에서 떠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이 부력과 중력의 힘이 서로 평형을 이루면서 멈춰 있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좀 전에 우리가 뉴턴의 첫 번째 법칙, 관성의 법칙을 말씀을 드릴 때도 한 얘기입니다. 자, 물체에 알짜힘이 없으면 그 물체는 정지하, 정지를 유지하거나 혹은 등속 직선 운동을 한다고 했죠. 이건 정지를 하고 있으니까 이건 중력과 부력이 서로 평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어, 배를 만들어 보면서 실제로 이런 힘들을 좀 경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런 어, 준비물들이 있네요. 네, 우리가 배를 앞으로 나가게 하기 위해서는 네, 모터가 필요하겠죠. 모터와 그 다음에 배 모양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배를 뒤로 밀어낼 수, 배를 뒤로 밀어낼 수 있는 이런 어, 프로펠러 같은 것들, 이걸 가지고 어, 배를 한번 만들어 보면서 좀 전에 얘기했던 여러 가지 힘들 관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맨 먼저는 이 어, 배에 어, 에너지에 해당될 수 있는 건전지와 배의 모양, 모양을 그림을 그려서 자, 표시를 해보고요. 자, 표시된 것만큼 잘라서 자, 위에다 얹어놔, 얹어놔 보겠습니다. 그 이후에 자, 우리가 배처럼 보이기 위해서 이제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공간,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보고요. 자, 에너지에 해당되는 건전지도 한번 붙여보고요. 그 다음에 어, 그 뒤에 배를 이제 밀어낼 수 있는 진짜 어, 추진력을 얻을 수 있는 이 모터도 한번 달아보죠. 자, 이렇게 모터가 다 완, 어, 완성이 돼서 이렇게 이 모양으로 한번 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같이 만들어 보실까요? 자, 여기 재료가 있어요. 자, 재료 같이 보시죠. 자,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자, 건전, 에너지가 될 수 있는 건전지와 그 다음에 모터. 사실 이것만 있, 이거와 이제 이런 프로펠러만 있으면 어떤 모양의 배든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 자, 간단하게 배 모양으로 된 이런 구조물을 쓰겠습니다. 자, 여기에 자, 어떻게 배를 구성하면 좋을까요? 자, 여기에 어, 가장 간단하게 제일 먼저 에너지가 될 수 있는 건전지 위치를 한번 잡아볼까요? 자, 그 배에는 사람이 타야겠죠. 그러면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공간도 한번 만들어 보고요. 그 뒤에 모터가 있으면 앞으로 나갈 수 있겠죠. 자, 이런 구조, 이런 구조이면 좋겠어요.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어, 그림을 그려본다든지 이건 좀 같이 해보시면 재밌겠죠. 자, 근데 어, 이 모터를 이대로만 고정시키지 말고 좀 약간 움직여 보고 싶어요. 그러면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조향장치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대로 한번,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제일 먼저 이 종이에 어떻게 이걸 놓을 것인가 한번 밑그림을 그려보죠. 자, 이 밑그림 그리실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무게를 잘 맞, 무게 중심을 잘 맞춰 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한 곳에다 이렇게 치우쳐서 그려, 어, 놔두게 되면 이 배는 물에 떴을 때 기울게 됩니다. 중앙의 위치를 잘 잡아서 자, 밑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에너지가, 에너지 부분인 자, 건전지 부분하고요. 자, 다음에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죠? 네. 저는 배 앞부분을 좋아해요. 여기 있을게요. 자, 다음에 자, 모터를 뒤에다 놔둬야지 앞으로 가겠죠? 자, 이 부분에다가 모터를 달겠습니다. 자, 사실은 정중앙 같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자, 절반으로 자, 이렇게 해서 가위로 정중앙이 되도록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건전지가 들어갈 부분. 자, 뒤에는 모터가 들어갈 부분이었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위에다가 살짝 붙여 볼게요. 자, 지금 여기는 양면 테이프가 붙어져 있어서 그냥 붙일 수 있는데, 혹시 어, 이 모양을 그 스펀지로 간단히 만드신 분들은 여기다가 풀로 붙이시든지 아니면 양면 테이프를 여기다 한번 발라보세요. 그러면 손쉽게 붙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붙이고, 여기에 맨 처음에 설계했던 대로 여기다는 건전지를 놓고, 자, 여기다는 모터를 놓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사람이 앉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을게요. 자, 이제는 어, 건전지를 끼우시고, 자, 이 모터에다 연결을 시켜 볼게요. 자, 모터를 이렇게 연결시켰을 때, 자, 아, 먼저 프로펠러를 달아야겠네요. 프로펠러를 달고, 자, 이렇게 연결시켰을 때, 자, 바람이 뒷부분으로 나와야 정상이겠죠. 만약에 연결시켰는데 이게 바람이 앞부분으로 나온다 그러면 배는 이렇게 딸려가게 돼요. 그러니까 먼저 연결시, 연결시키기 전에, 자, 스위치를 켜고 도는 방향을 확인해 주세요. 자, 손 조심하고요. 자, 이 부분에서 여기와, 자, 이 부분을 연결시킬 때 바람이 어느 부분으로 나오는지 확인해 보세요. 자, 여기는 다행히 앞부분으로 나오네요. 자, 그런데 이, 이, 이 부분이 아니라 반대로 연결시키면, 자, 이건 바람이 뒷부분으로 갑니다. 자, 이건 연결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모터를 연결시킬 때는 그걸 잘 확인해서 이쪽 방향으로 바람이 나올 수 있도록 연결시키면 됩니다. 자, 붙이기 직전에 꼭 확인하세요. 자, 이제는 연결시켜 볼게요. 자, 전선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살살 돌려가면서 어, 빼면 여러 가닥의 전선이 한 가닥으로 잘 묶여 있습니다. 여기도 살살 돌려가면서 뽑으면 여러 개의 가닥의 전선이 자, 흩어지지 않고 한 곳에 모여 있어요. 아까 방향 확인하셨죠? 그 방향대로 연결시킬게요. 지금은 어, 끊어진 걸 확인했거든요. 자, 자, 전원을 끊고 나서 연결시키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영, 예, 약간 송곳 같아요. 잘못하면 손에 찔릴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자, 연결시키고, 자, 연결이 잘 될 수 있도록 전선을 꼬아주세요. 자, 이렇게 연결됐으면 이 부분에 이제 스카치 테이프를 통해서 묶어주시든지 아니면 이 부분에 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여기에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미 잘려져 있고요. 자, 한쪽 끝을 뜯어서 여기에 붙이고, 자, 또 다른 한쪽 끝을 뜯어서 자, 모터를 붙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대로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제대로 되네요. 자, 이제는 어, 물속에서 뛰어보면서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움직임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물이 받아져 있습니다. 여기다 이제 배를, 자, 여러분이 만든 배를 띄워보면서 어떻게 운동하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 번만 먼저 연습 삼아서 켜보, 예, 자, 이동시켜 볼게요. 아, 잘 가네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이제 반드시만 가는 게 재미없죠. 좀만 더 회전을 시켜 볼까요? 자, 이게 요렇게, 자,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까요? 요렇게 회전을 시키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여기는 다행히 어, 바람의 방향을 바꿀 수 있도록 어, 장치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를 살짝 틀어서 이렇게, 자, 이런 방법으로 기울여 볼까요? 자, 좀 전에는 반듯하게 있었는데 이걸 살짝 돌려서 네, 방, 바람이 나오는 방향을 좀 회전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놓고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바람이 나오는 방향에 따라서 회전 방향이 바뀌네요. 그러면 이렇게 회전되는 방향을 또 다른, 다른 방향으로 바꿔볼까요? 자, 일단 끄고, 자, 지금 여기 방향 보이시죠? 이렇게 됐던 걸 좀 바꾸어서 반대 방향으로 틀어볼게요. 자, 여기 보이실까요? 자, 이게 반듯했고요. 점점, 점점과 반대 방향으로 틀어볼게요. 자, 이제 켜보겠습니다.
자, 좀 더, 좀 더 회전시켜 볼까요? 잠깐만요. 좀 더 회전시켜 볼게요. 자, 바람이 나오는 방향을 변화시키면 자, 운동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운동의 방향을 사실은 반드시 가라고 했지만 살짝 옆으로 틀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자, 이 옆으로 틀어졌을 때 이 배가 선택할 수 있는, 반듯하게 갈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이 배가 켰을 때 반드시 가게끔 놔뒀는데도 약간 휘게 돼 있어요. 다시 볼까요? 자, 손 조심하고요. 자, 반드시 가라고 반듯하게 놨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먼, 좀 큰 상태에서 보면 살짝 돌아요. 자, 이 살짝 돈 것을 좀 더 반듯하게 가게끔 만들어 주고 싶어요. 그러면 어떤 서-, 방법이 또 하나 남았을까요? 자, 배에는 어떤 게 또 있냐면 방향키가 있어요. 자, 이 방향키는 자, 바닥에 반듯하게 서 있는 이 방향키가 있어요. 자, 이 방향키를 가지고 자, 배의 움직임을 조절할 수도 있고 반듯하게 갈 수도 있어요. 자, 여기는 스펀지거든요. 이 스펀지에서 방향키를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 자, 간단하게는 자, 여기에 칼로 물이 지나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손 조심하세요. 칼 사용할 때는 손 조심하세요. 자, 여기 여러 개의 스펀지가 있어서 자, 이 한 겹을 뜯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듯한 길이 만들어졌죠. 물론 좀 더 깨끗하게 하면 물살을 잘 가를 수 있을 거예요. 반대도 같은 형태로 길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잘렸죠? 여기에 스펀지 한 겹을 벗겨내겠습니다.
자, 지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네요. 자, 이렇게 놓으면 아까와는 다르게 좀 더 반듯하게 갈 수 있을까요? 자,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한번 해보죠. 자, 스펀지가 좀 뜯겨 나가서 부력이 없어진 상태니까, 자, 아까와는 좀 다르게 좀 더 가라앉아 있는 형태죠. 그렇지만 물살을 가르는 길이 생기면서 좀 전과는 다르게 반듯하게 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물론 이 모양을 좀 더 변화를 시켜서 어, 변화를 주거나 혹은 어, 여러분이 선택할 때 이런 키를 만들어서 붙여주는 방, 방법도 하나의 또 다른 방법이 되겠네요. 자, 여러 가지 다양한 방, 어, 방법대로 배를 만들면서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